확신보다는요, 계속 이쪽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회가 됐다고 생각했고요. 그래서 이제 쉽게 바로 시작할 수 있었던 거죠. 좋은 기회가 왔으니까. 기회가 빨리 잡아야 되니까. <laughs> 일단 먹었을 때 맛있었었고요. 느끼하지 않았고, 저는 껍질 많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튀김 옷 많고 아이들한테도 그거는 다 빼고 고기만 먹이는 편이었는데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고요. 또 별로 기름도 많지 않았고 맛있었어요. 일단 제가 맛이 있었기 때문에 시작을 했고, 가격도 또 이제 요즘 많이 어려운데 그런 것도 이게 되겠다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었기 때문에 일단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쉽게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가격면인 거죠. 저렴한 가격에 또 치킨이 또 맛이 없으면 아무리 싸도 안 먹거든요. 근데 맛도 괜찮아요. 맛있어요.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고, 또 요즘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특히나 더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했죠. 아주 안 했다면 거짓말이고요. 하지만 이제 김병만의 투마리 치킨이고요. 또 그리고 사장님을 믿고 이제 시작한 거죠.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요. 또 재미도 있었고요. 또 실제 영업을 하는 곳에서 또 실습을 하고 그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바로 실습을 하고 또 제가 또 교육하면서 받은 그 교육 내용들이 바로 판매가 되고 이런 부분들이 약간 긴장도 되고 또 마음가짐도 좀 가질 수 있었고, 실제로 연습을 해보고 이제 연습이 실전 같은 연습을 해보고 창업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솔직히 이제 저희는 다른 치킨점하고 다르게 물을 직접 담그잖아요. 그 부분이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지만 저는 치킨물을 직접 만든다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부심도 있고요. 또 고객에게 그걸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오히려 장사하는 데 있어서 당당하게 장사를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 솔직히 일반 장사를 안 해본 사람으로서는 전혀 생각지 못했던 부분들을 바이저분들이 적극적으로 또 자세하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됐는데요. 인터넷이나 그런 걸 이용하는 부분, 또 광고하는 방법을 세세하게 알려주고 또 직접 같이 오픈하는 동안 일정 기간 동안 같이 해주시니까 실질적으로 의지도 되고 도움도 많이 됐는데요. 150마리, 200마리라는 게 솔직히 정해진 시간 안에 팔기에 좀 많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 그만큼 팔 수 있을까? 많이 조금 의아했었죠. 근데 이제 실제 그 오픈을 하는 과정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슈퍼바이저 분들이나 이렇게 전단 아주 적극적으로 많이 해주셨고, 또 이 가게를 사장님이 직접 이제 시장 조사하시고 직접 다 돌아다니시면서 여기는 확신이 있으셨기 때문에 이제 이 가게를 얻어서 여기에 이제 차려주셨는데, 정말로 그렇게 팔았어요. 첫 달 정말 오픈함과 동시에 정신없이 뭐 180, 190, 200마리 넘게, 200마리 넘게, 주말에는 200마리 넘게 팔고 그랬는데요. 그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은 그만큼 홍보를 짧은 기간 안에 정확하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소비자가 직접 저를 바로 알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그 전단이라든가 그런 홍보를 해주셨기 때문이라고 정말 생각하고요. 꼭 부부 창업이고 뭐 가족 창업이어야 된다는 거를 솔직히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이해 못했었는데요. 실제로 해보니까 뭐 주방의 직원이나 배달하는 직원이나 다 그래요. 그래서 아무래도 그 가족이 같이 하는 게 그 일하는 부분도 빠르고 또 많이 할 수 있고 또 편하게 시킬 수도 있고 같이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힘든 부분들은 서로서로 도와서 하는 부분도 있고요. 또 고객을 대하거나 전화를 받거나 아니면 이제 배달을 갔을 때도 그분에게 치킨 하나를 전할 때도 웃으면서 친절하게 대하고 내 가게고 내 가족이 하는 가게에 대한 그 어떤 문제에 대한 처리하는 게 직원들이 하는 것보다는 그냥 아, 네, 그래요? 네, 이렇게 하는 거하고는 좀 아무래도 다르잖아요. 처음에 이제 본사에서 상담하고 설명 들었을 때는 좀 많은 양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, 과연 하루에 치킨을 그만큼이나 판매를 할 수 있을까라고 진짜 좀 의아해했는데요. 실제로 오픈을 하고 그 본사에서 운영하고 계획했던 대로 다 진행을 뭐 거의 맡아서 하다시피 해주셨잖아요. 전단도 하고 뭐 운영하는 것도 다 일일이 다 체크해서 가르쳐 주시고 그렇게 해서 실제로 그만큼의 그 치킨을 판매를 했어요. 처음에는 임대로 이렇게 들어왔지만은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매장을 제가 이제 완전히 제 걸로 해서 운영을 해볼 욕심이 나더라고요. 정말 이런 기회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아, 그런 세상이 요즘 세상에 뭐 그럴 수는 없어 라고 생각하기가 쉽고 저도 약간 의심을 했었지만요. 정말로 그 사장님을 믿고 또 김병만의 투마리 치킨이니까 연예인의 그 신용도도 있으니까 믿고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정말 내가 그렇게 임대를 해서 내가 내 돈이 안 돌아갔고 뭐 그렇다고 해서 대충 하시면 물론 안 되고요. 그래서 열심히 해보시면 아마 그냥 믿고 해보시면, 그리고 또 열심히 그 마음가짐을 정말 열심히 내가 이거 한번 해보겠다, 재밌게 즐겁게 해보겠다라는 마음이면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